HP 2023 오멘 노트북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멋진 제품은 라이젠 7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4060 그래픽 카드로 무장해 게임과 작업 모두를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어요. QHD IPS 디스플레이는 240Hz 주사율로 눈이 즐거운 경험을 선사하죠. 16GB DDR5 5 메모리와 강력한 성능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문제없답니다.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디서든 시선을 끌 것 같아요. 특히 2023년에 출시된 만큼 최신 기술이 가득 담겨있네요. AS도 잘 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. MSI 2023 SWORD GF76 게이밍 노트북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17.3인치 대화면으로 정말 몰입감 넘치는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. 강력한 인텔 코어 i7 136 20.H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460 그래픽 카드 덕분에 어떤 게임도 끊김없이 플레이할 수 있답니다. 무게는 2.6kg으로 휴대하기에도 괜찮고 디자인도 세련되어서 어디서나 멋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성능과 스타일 모두 갖춘 이 노트북 정말 추천드려요. HP의 새로운 게이밍 노트북 2024 오멘 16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코어 i7 인텔 14세대와 지포스 RTX 4060 조합으로 게임과 멀티태스킹 모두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어요. 고성능 그래픽 덕분에 게임의 몰입감이 정말 대단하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키보드 백라이트가 멋져서 밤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발열 관리가 뛰어나 장시간 사용해도 성능 저하가 없어서 진짜 만족스러워요. 게이머는 물론 크리에이터 분들에게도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. 정말 기대되는 제품이에요.